자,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귄 있는 사연 귄 있게 읽어드리는 귄:STORY 함께합니다.
퀸스토리.
어서 오세요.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한 주간?
좋다.
다들 얼굴이 좀 뽀송뽀송해지신 것 같은데요. 어떠셨어요, 선생님은?
장마 때문인가요?
그러니까 여름처럼 이제 우리 엄청 덥게 피부에 수분을 막 날아가게끔 하지 않는 계절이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 패널분들의 피부가 <laughs> 평소보다 촉촉해졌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네요.
음.
어때요? 우리 미미 PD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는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
네. 곧 올려야죠. 아, 이게 지금 사실은 제가 녹음 녹화를 9월 전에 하고 있는데 9월 중순에 올라가니까요.
아, 네. 네.
여러분의 많은 눈치를 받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맨살이 나와 있다는 곳에서 지금 시점을 조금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네, 네, 그렇죠.
어땠어요, 우리 블링이는?
저요? 뭐 특별한 거 없었어요. 그냥 일하고 서울 갔다 오고 주말에.
네. 그래.
머리 염색이 참 잘 됐다는 거.
아, 머리 염색하고.
예. 아니, 우리 패널 두 분 다
<laughs>
Ash gray,
ash gray예요.
애쉬. 예.
ash khaki gray.
<laughs> 예.
어? 그거예요?
에.
저랑 비슷한 거구나.
아, 그래요? 정확한 이름이 뭐예요? Ashed, 카키,
Ashed 카키, 예, ashed 카키
Ashed khaki.
gray 이런 거예요?
또는 ashed gray 뭐.
보진 않을까?
또 염색하고 나서 아래 너무 많이 상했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좋아질 수 있어요? 했더니 거긴 죽었어요. <laughs> 얘는 다 죽었어요.
<laughs> 소생이 불가능해요.
<laughs> 얘는 죽었어요.
<laughs>
그리고 블링 씨는 밑이 죽어죠. 저는 위가 이미 다 죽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여기서 한번 하면 이제 색이 완전 가요. <laughs>
그걸 감내하고 예쁜 머리 색깔을 뽑아내신 우리 두 분, 네, 오늘 환영합니다. <laughs> 자, 이번 녹화 스튜디오를 저희가 약간 꼽사리 껴서 해요.
네.
여기서 이제 생방송도 진행이 되기도 하고 녹화 방송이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 여기를 빨리빨리 치워주고 빨리빨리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자, 그 관계로 이번 주 귄 있는 사람은 조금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귄 없는 사람과 귄 있는 사람을 뽑아내는 거 다음 주에 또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사연부터 오늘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여자 사람입니다. 현재 저는 사귄 지 6개월째 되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서울에 있는 제 남자친구는 매주 주말마다 또 휴일이 있으면 비록 당일치기더라도 무조건 저를 보러 광주로 내려와요. 저랑 같이 갈 모든 데이트 코스와 다양한 체험 등을 항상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착실남입니다. 몸이 좋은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말했더니 일주일 만에 무려 10kg을 감량하기도 하고 제 건강을 챙겨준다며 각종 비타민을 챙겨주는 등 저를 위한 것이라면 뭐든 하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저를 정말 정말 좋아한 나머지 오히려 제 눈치를 살피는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좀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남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바로 남자친구와의 속궁합인데요. 그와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저와의 속궁합은 정말 정말이지 너무도 안 맞았습니다. 저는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대화를 통해 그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서 최대한 밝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미 그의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야 말았습니다. 대화 도중 저를 보는 남자의 얼굴 한쪽이 경련이 일어나는 것까지 봤거든요. 그와 더 깊은 사이를 위해 가졌던 관계가 오히려 그를 더 힘들게 한 것일까요? 제겐 연애에 있어 속궁합이 너무 중요합니다. 서로 맞지 않은 속궁합 때문에라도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사람만 좋으면 속궁합이 문제가 되지 않는 걸까요? 자, 오늘 키워드는 속궁합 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받아들이셨나요?
세네요, 첫 사연부터.
음.
네, 오늘은 좀 세게 19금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속궁합 중요해요. 아주 중요하다 생각하고 이제 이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본인이 이미 마지막에 얘기를 주셨어요.
음.
제겐 연애에 있어서 속궁합이 정말 중요하다고.
음.
근데 그 부분이 충족되지 않으면 이 연애가 필요한 연애일까요? <laughs>
자기 입으로 약간 답을 이미 말한 것 같아가지고.
왠지 우리에게 조금 그 편을 들어달라.
그렇지, 그렇지.
음.
아직은 선택하기가 조금 힘든데 좀 <laughs> 힘을 실어달라.
답정너. <laughs>
답은 정해져 있으니 우리에게 좀 말 좀 해달라는 느낌도.
내가 결정할 수 있도록 나에게 근거를 좀 달라. 약간
<laughs>
네, 그런 느낌이 좀 세게 오네요.
이런 것 같은데.
이게 보면 99%는 다 만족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봐도 이분은 사실 이 지구상에 사실 흔한 흔한 유형의 남자는 아닌 것
네.
맞아.
같아요. 보면.
아, 그래요?
유리병에 담아서 포장해서 주고.
그러니까 되게 다정다감하고, 결국 그것 때문에 안 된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좀.
진짜 안타깝고 어떻게 결정을 하든지 간에 두 사람에게 다 상처를 남길 수밖에 없는 결과는 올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나마 조금 덜 상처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생각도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이제 부부가 이혼하는 되게 큰 이유 중 하나가 속궁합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고쳐지지 않는 거예요, 선생님?
맞아요. 이혼 사유가 돼요. 글쎄요.
가능하죠.
<laughs> 아, 상담을 통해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예. 근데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예, 기다려줄 수 있느냐, 기다리지 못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결혼은 생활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 생활 속에 젖어들었다 그러면 기다려야 맞죠.
음. 음.
예.
음.
그러나 지금 이분은 지금 연애 시절을 겪고 있어서 헤어지기로 결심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분도 쉽게 결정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뭐 6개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마음속에 번뇌를 가지고
네.
음.
생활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99%가 맞는 남자를 만나기라는 사실 쉽지
쉽지
맞아.
음.
않죠.
않죠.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음. 음. 음.
어때요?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이런 말까지는 아니겠지만 약간 좀 비굴해 보이는 측면이 있거든요.
남자분이?
그렇죠.
남자분이 여자한테, 그러니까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일주일 만에 10kg를 감량한다.
왜? 아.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너무 매몰된 거 아닌가?
네.
약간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는 만약에 여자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충격으로 올 수 있겠다.
아. 그렇죠. 예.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보니까 이 여자한테만 되게 자존감이 낮은 것 같아요. 만약에 다른 사람을 만나면 안 그럴 수도 있다 이거죠.
우리 전문용어로 말린다고 하죠.
네.
아, 그러니까 뭔가 말리는 거야.
<laughs> 저는 이게 우리 사연을 보낼 때는 뭐 속궁합이 너무 안 맞아요. 99% 완벽해요라고 했지만 사실 불만이 과연 속궁합뿐일까?
음,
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음,
자존감이 낮고 이것도 되게 큰 부분을
그렇죠. 예.
음,
차지할 것 같거든요. 제가 주말에 친구 결혼식이 있었어요.
음,
제일 친한 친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그래서 친구들이 여럿이 모여서 결혼식 뒤풀이 겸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나온 얘기가 이제 그거였어. 그러니까 이거 다 선택의 문제다. 완벽한 사람은 절대 없다.
음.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네가 너한테 더 중요한 가치가 뭔지를 선택을 해야
음.
음,
된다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자분 같은 경우도 나에게 이 속궁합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선순위에 있느냐 이거를 좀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99% 그 부분에 집중하느냐, 1%의 이런 결핍 때문에 이 사람을 포기를 하느냐, 선택이 문제라는 거잖아요.
음.
이 선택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라면 어떻게 선택하겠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laughs> 아, 낼름.
<laughs> 결혼 안 하셨으니까.
ST!
자, 자.
예, 가능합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선생님은요?
<laughs>
저는 고쳐 써야죠.
아!
어,
네, 고쳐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 노력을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그럼요. 정이 쌓였을 거잖아요. 그리고 상담 내용으로 봤을 때도 이 남자분을 걱정하고 있는 마음이 사랑하는 거죠. 그 사랑의 힘으로 조금 더 극복을 해서 고쳐 쓰겠습니다. 만약에 저라면.
음,
제 경우에서 정말 이걸 대입을 해본다면 한 번의 이 관계를 통해서 뭔가를 결정할 건 아니다.
그렇죠.
이게 분명 속궁합이라는 것도 육체적인 것 같지만 사실 정서적인
음,
정신적인
맞아.
교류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화로 충분히
게 크죠.
<clears throat>
끌어올릴 수 있을 거란 기대는 있어요.
그러죠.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저는 뭐 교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안 하면 되죠 뭐 까짓 거.
<laughs> 과연?
남일이라고 막 말하네.
<laughs> 과연?
나쁜 사람이네.
그러니까 너무 쉽게 말하네.
근데 그게 중요하다잖아.
나쁜 사람이야.
에?
예.
시간이.
아니 그러니까 제 경우라면 저의 경우에는 그래요.
본인의 입장이라면 이런 육체적 사랑 없이도
아니 저는 그런 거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프랑스 68 혁명 때 그때 있던 철학가 부부인데 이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육체적인 교감은 없었어요. 근데 부부로 산 거야.
전혀. 네.
그러니까 정신적인 동지인 거죠. 근데 저는 그런 것도 괜찮다고 되게
네.
같은
보거든요.
그럼요.
음,
맥락에서 제가 친구 결혼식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이 스위스 남자랑 결혼을 했는데 자기가 그 결혼식한 친구한테 편지를 썼는데 거기에 카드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음, 음,
결혼 땡땡 퍼펙트 팀워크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야.
자기는 어떤 토론을 하거나 이 남편이랑 얘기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잘 맞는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줄어들었지만 지금 너무 좋다. 그래서 자기 너무 잘 만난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자기는 아는 사람들한테 말할 때도 우리 부부는 베스트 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전 되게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속궁합이란 게 중요하지만 사실 정서적 교감이 평생 살 거면 되게 큰 부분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이 속궁합 문제도 중요한 문제긴 하지만 내가 이 가치를 조금 포기하고 살 수 있는지를 한번 보면 괜찮아. 난 죽어도 안 된다.
난 절대 안 된다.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그러면 헤어져야지.
이건 그러면 헤어지는 거지만 99% 완벽한 그 부분을 보면서 살 수 있겠다 하면 쭉 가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근데 반대로 99%가 잘 맞는 남자랑 헤어졌어요. 근데 그 다음번에 만난 남자는 성적으로 만족을 너무 주는 거야.
아.
근데 나머지는
근데 나머지가 다 A, B, C,
아.
아니야.
D, G, R이야.
네.
그러면 그거 어쩔 거예요. 차라리 그거보다는 저는 1% 요것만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제 생각은 그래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성욕도 있다 없다 하는 거니까 <laughs>
그러죠.
음.
거기서
네.
음. 음.
오는 정서적인 결핍이 분명 있을 거라고요.
맞아, 맞아.
음.
속궁합도 물론 중요하나 우리가 지금 결론을 모으는 것은 정서적인 그런 교감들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극복이 가능하다.
그리고 정서적으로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영혼의 단짝이라고 하잖아요. 그 맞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그리고 주변에 친구들 다 미혼 친구들 하는 말이 결혼할 사람 어떻게 만났어?
음.
그 만났을 때 그 별이 뿅뿅 한다면서. 근데 진짜 우리도 결혼할 때 보면 아, 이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겠다라는 느낌이 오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사람을 만나는 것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난다는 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정서적인 교감에 조금 더 한 표를 보내고 싶어요. 속구가 물론 중요하지만.
저도 이제 하는 이야기가 친구들이랑 사실 나이 들수록, 그러니까 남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헌신적으로 잘해준 사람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없어, 없어.
거의
맞아요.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없잖아요.
남자건 여자건에 따라서 뭐 나 좋다고 왔는데 뭐 굳이 진짜 다 굳이라고 되는 거예요.
음.
맞아.
음.
내가 완전 올인해서 쏟을 만한 사람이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저도 이제 뭐 저 와이프랑 이제 오래 사귀었지만, 그러니까 만약
아, 몇 년이셨죠?
얼마나 사귀었어요?
저희 이제 20년 넘었죠, 만난 지는.
<gasps> 진짜?
20살 때 만났으니까 결혼한 지는 이제 몇 년 안 됐고.
결혼한 지가? 네.
근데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만남 이런 거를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뭐 싸우거나 하면.
네.
근데 생각하기가 싫어. 왜냐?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싫은 거예요, 이게.
맞아.
슬프다.
맞아.
어.
사연이 <laughs> 속 얘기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네.
20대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을 거란 생각했는데 30대가
맞아. 맞아.
웬일이야.
넘어가면서 내가 이렇게 옛날처럼 헌신적으로 했던 사랑을 다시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많이
그치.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또 그걸 똑같이 한다는 것
갖죠.
그치, 그치.
자체가 약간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왜 오래 만나다가 헤어지면 진짜 전의를 상실하게 되는 게
약간
네.
다시 새로운 사람 만나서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 이걸 좋아하고 이걸 싫어해. 너는 그걸 좋아하고 싫어하는구나.
그 맞춰가는 과정.
우린 이게 맞고 그 맞춰 너무 지겨운 거지, 그런 과정이.
그 생각만 해도 힘든 거예요.
의외로.
아, 그러니까 내 생각만 딱 하는 순간 그냥 머리가 백지가 돼요.
소비가 되는 거죠. 네.
내가 왜 굳이 왜 그런 짓을?
맞아요.
차라리 그냥 솔로로 살래.
그래서 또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상처받고 싸우고 하는 과정을
그럴 거면.
맞아.
반복하다가 또 서로 화해를 했다가 다시 이별을 했다가 그 감정 소모하는 게 이미 머리에 그려지는 거지.
그렇죠. 아, 저 여기서 하나 더 생각나고 있어요.
애교살 한번. 네.
이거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들 둘이 뭔가 여유가 있으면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길게 여행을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뭐요? 네. 아, 길게.
단둘이. 어?
안 좋을 수 있어요.
헤어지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러든 말든 어찌됐든
아.
추억을 쌓도록.
추억을 쌓든 어찌됐든 간에 여행을 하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온갖 싫은 감정이나 이런 것까지 케어를 해야 되죠.
네.
혼자 여행은 사실 엄청 쉬워요. 저만 다스리면 되는데.
그렇죠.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둘이 여행은 진짜 힘들어요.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내 본성을 제어해야 되거든.
그쵸. 아니 근데 저도 이런 이야기는 좀 선배들에게 많이 들어봤던 게 결혼할 사람이 생기면 같이 등산을 가봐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
아, 저
등산.
여행이든 등산.
등산 좋다.
등산, 살이 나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등산이 사실 처음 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고 잘하는 사람에게도 힘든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올라가다 보면 이 사람의 짜증과 좀 그런 적당한 대응 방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맞아, 맞아.
음.
나도 덥고 짜증이 나지만 내 여자친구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지, 그러니까 이걸 일종의 테스트라고 해서 남자
배려심이 있느냐. 음.
음.
쪽에서는 기분 나빠할 수도 있겠지만,
사랑의 레벨 테스트가 될 수도
아,
데이트지 뭐.
예,
있겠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모든 순간에서 다 테스트하려고 던져보는 말들도 있지 않아요? 그런 거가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죠.
음,
이 사람과
하나 물리기만 해라.
등산 좋다.
<laughs>
등산, 등산.
등산을 가라, 여행을 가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면서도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나는 이제 정서적인 교감을 중요시하는지 속공감을
음,
음.
중요시하는지 뭘 하나를 극단적으로 선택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서적인 교감을 통해서 속궁합을 우리가 좀 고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일단 가져보는 걸로
음.
네네.
이 여행과 등산의 솔루션도 함께 드리면서 주인공분들은 함께 해보시고 부모님은 이 솔루션을 싫어합니다.
아, 예, 그렇죠. 네.
<laughs> 자, 두 번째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 직장인 미혼 여성입니다. 회사 생활을 한 지 6, 7년 차라 위로는 선배들 대접하랴 아래로는 후배들 가르치랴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은데요. 제 고민은 바로 한 여자 선배 때문입니다. 40대의 이 선배는 결혼해서 아이까지 키우면서도 직장 생활을 계속하고 있어서 여자 후배들 사이에서는 부러움을 사고 있기도 했죠. 하지만 같은 팀으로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그 생각이 싹 사라지게 됐습니다. 프로젝트 기한을 맞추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야근이 잦아지기 시작하자 이 선배는 아우, 아이 학교에 데리러 갈 시간이야. 아이가 아파서 어떡하지? 어머나, 오늘 시어머니가 생신이시네. 오만 가지 이유를 들어서 칼퇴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어떤 날은 눈치를 보면서 4시, 5시쯤에도 퇴근을 하더라고요. 물론 본인의 업무는 다 해오긴 하지만 회사 일이라는 게 자기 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후배들이 다 허덕이며 야근하고 있을 때도 그 선배는 먼저 가서 미안 하면서 어찌나 밝게 떠나시던지. 그리고 팀장님은 아유, 가정이 있으니까, 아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해하란 말에 미혼인 저는 한숨만 내쉽니다. 같은 여자로서 부끄럽기도 하고요. 저렇게 남에게 피해주면서 회사 생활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 갖고 있는 제가 잘못된 걸까요? 하셨네요.
근데 이 30대 직장인 미혼 여성은 여성을 가장한 남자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에요. 미혼 여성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laughs> 아니야.
무섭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저도 애를 키우는 엄마로서 반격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분의 입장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하죠.
이런 케이스들이 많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전 팀장님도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laughs> 그쵸?
<laughs> 맞아요. 맞아.
팀장님도 제 역할을 못하고 계시고 그리고 같은 여자로서 부끄럽기도 한다는 말도 너무 공감 가고 왜냐면 결혼하고 애기 있고 이런 게 회사 일에 지장을 주면 안 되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사정을 배려해줄 수는 있지만 이게 내가 나서서 나를 스스로 배려하는 <laughs> 거잖아요.
그렇죠. 배려해 줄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회생활 할 때 막 여자는 뭐 이래서 안 돼라던가 물론 그 잘못된 생각이지만 그런 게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팀 프로젝트를 하고 이러는데 이렇게 한다면 이런 분들 때문에 여자들이 이제 사회생활 할 때 불이익을 받는 거 아닌가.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사연 주신 분을 같은 여성끼리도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프로젝트를 같이 할 때 이게 문제잖아요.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데 다 같이 남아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미안, 나는 가야 돼. 뭔가 면죄부를 받는 느낌.
여기에 보면 물론 본인 업무를 다 해오긴 하지만 이게 사실 보면 이분 일 처리는 되게 잘하시나 봐요.
네. 팩트.
일 처리 되게 잘하셔. 근데 먼저 가면서 아, 나 먼저 갈게. 아, 미안해서 어떡해. 이러는 게 너무 싫은 거죠.
영혼
네.
왜냐면 팀이니까 사실 이렇게 따지면 그럼 내 업무 나도 집에 가서 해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없는 미안.
야근 안 하고.
이 선배님 자체가 사회생활을 정말 못하고 있는 게 보여요.
네, 배려를 전혀 하지 않아요.
예, 배려도 하지 않았고 사회생활을 할 때 사과는 정말 진정성 있게 해야 되는 건데 왜 팀장님한테만 배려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양해를 구했는지 팀원들한테도 그 이야기를 사실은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렇죠.
공개적으로? 네, 그건 필요하죠.
팀원들은 매번 야근을 하고 뒤치다꺼리를 하고 그래서 불만이 쌓였는데 1시간 일찍 2시간 일찍 가고 야근에서도 빠지는데도 매번 하는 말은 먼저 가서 미안, 영혼 없는 미안을 했다는 거죠.
얄밉잖아요.
얄밉죠.
얄미워서.
그러니까 그 얄미움이 정말로 감동적이게 나도 저 나이가 되면 미안할 상황이 되겠지만 나도 저 언니처럼 저 선배처럼 해야 되겠다라는 본보기가 있어야 되는데 본보기가
맞아.
맞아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같아요. 이 사람이 뭐 아이 데리러 가야 되고 남편 야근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40대 선배께서 이런 일이 없을 때는 남아서 야근을 하고 남보다 더 하고 이랬다면 사실 이렇게 후배가 불만을 안 가졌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핑계 저 핑계에서 계속 빠졌기 때문에 불만이 쌓였을 것 같거든요.
그쵸. 실제 이런 것들이 저도 이제 경험을 해본 바로서는 이게 무슨 일이 있었을 때 함께 스케줄을 맞춰야 하는 동료들에게 먼저 물어보고 양해를 구하는 게 저도 먼저라고 생각하거든요.
양해를 구해야죠.
근데 그랬을 때 아, 나도 일이 있지만 그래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 제가 해줄게요. 먼저 가세요가 이게 협의가 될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아, 팀장님 이런 일이 있어서 제가 누구와 교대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라고 이루어졌다라면 충분히 좋았을 텐데 이거 경우에는 우리 학교로 치자면 선생님한테 쪼르르 가서 선생님 이거 하니까 제가 저거 하게 해주시고 이런 거 같이 돼버린 케이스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동료들 입장에서는 누가 가야 된다고 하니까 이 맡은 일들은 너네가 해줘라 이렇게 돼버리니까 소통에 있어서 전혀 이분은 사회생활을
맞아.
잘 못하고 계시는 거죠.
못하시는 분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팀원들에게 먼저 배려도 구하고 이게 유대 관계가 정확하게 형성이 돼 있었다면 이 정도의 불만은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팀장님도 잘못이라고 말을 한 게 선배 나이가 많아서 이해해 주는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나이가 많아서 뭐? 그러면은 더 본보기를 보여야 선배 아닌가?
예. 그쵸.
근데 나이가 많아서 <laughs> 그럼 전 어려서 갈게요.
그래서 선배가 저렇게 하니까 저도 할게요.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laughs> 되는
<laughs>
<laughs> 어려서 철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그렇게 갈랍니다.
없으니까. 예, 저는 어려서 철이 덜 들어서 가볼게요.
<laughs>
이렇게 해도 될 거라는 것처럼.
그러니까 팀장님의 조율 방식도 잘못됐어요.
팀장님이 방관하시는 거죠.
일단 오늘 일찍 갔으니까 이때 못한 업무들은 이렇게 같이 조율해서 분배를 해라.
다시 분배를 한다거나.
이 한마디만 해줬어도 팀원들이 이렇게 서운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니까. 맞아. 사실 이 팀장님도 자기가 불편한 얘기 하기 싫으니까 그냥 그냥 너네가 좀 더 고생해 이런 거죠. 저는 이런 사람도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런 역할 하라고 관리직에 앉힌 건데.
네, 저는
맞아요.
왜 팀장은 꼭 야근을 시키지?
<laughs> 자, 원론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 저 그게 너무 싫어.
원론, 야근만 없으면 될
예.
네.
일.
맞아.
사실은 우리나라가 되게 노동 생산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야근을 엄청 많이 해.
음.
아니 그러면 다른 팀원들한테 이걸 야근을 줄 게 아니라 이 팀장이 어떻게 보면 좀 교통정리를 해서 애가 빠질 때 그래 너희들도 한번 쉬어라든가 이런 식으로
네.
그렇지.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맞아, 맞아, 맞아.
불평등이었던 거지.
되고 그냥 그 사람만 쭉 빠지니까 이 일을 또 배분하니까 또 야근이 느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저 사람만 철천지 원수가 되고 그 팀장은 오히려 더 자유로운 거죠.
그쵸.
네.
방관자가 된 거지. 자기 손에 피 묻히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희생양이 된 것 같아요. 또 어떻게 보면 팀장이 오히려 목표를 정확하게 주고
예. 그쵸.
맞아.
며칠 기한까지 너가 어떻게든 해와라 이런 식으로 줘버리는 게 낫지.
음.
협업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협업하는 것도 많이 없어 보이는데.
음.
자, 진짜 그러면 이 분이 사연 주신 분이 이제 이 솔루션을 받을 때 우리 팀장님 바꾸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의 사연에서 일단 바꿔볼 수 있게끔 한번 해보자면 나라면 이 상황에서 팀장에게 가서 말한다, 선배에게 가서 말한다, 사장실 올라간다 등등.
그렇지. 아.
<laughs> 나 쪽에서 해낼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동안의 어떤 사회생활에 빗대어서 봤을 때 저는 솔직히 그냥 제가 더 일을 하고 말지 그냥 이러고 말았어요.
음, 음.
왜냐면 내가 이거를 뭐 가서 뭐 팀장한테 말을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 한들 사실 일단 첫 번째 개선되지 않고 두 번째 말하고 나서 괜히 더 불편해져.
다들 그러죠. 음, 음,
그러니까 그래 그냥 그래 내가 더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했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싫은 이야기는 해요. 팀장님에게라도 저는 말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음.
음, 음,
사장실은 아니더라도 이 팀의 수장에게 일단
음.
음,
말을 해서 이런 식으로 팀원들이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를 자체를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이 신경을 안 쓰고 피묻히기 싫어도 알고 있다는 것과 모르고 있다는 것의 차이는 저는 크다고 봐요.
그래요? 근데 아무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저는 사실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저는 과연 팀장이 모르실까요? 몰라서 가만히 계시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알고 있는데 대충은 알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라는 반응은 저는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아니 오히려 그런 거죠.
그렇죠.
팀장은 뭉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넘어가면 이 사람 한 명만 양해를 구해주고 나머지 애들 다 그냥 끌고 갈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문제 제기를 하고 우리 배분도 다시 합시다라고 하면
네.
일이 많아지지.
그땐 돌이킬 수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팀장이 새로운 방안을 제시하겠죠.
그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나의 권리 주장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너무 교과서적인 얘기 맞긴 맞는데 제 말은 이제 이게 공동체 사회생활이잖아요.
그렇죠. 힘들죠, 힘들어.
그리고 사회생활에서는 선후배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가 말을 해야 되는 건 당연히 맞죠.
그래서 더 해야 되는 것 같아.
근데 말을 했을 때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거나 뭔가 오히려 상황이 더 불편해지거나 이럴 수가 있어서 조심스럽다.
그래서 공동체로 소리를 내야 된다.
다 같이 얘기하는 거는
예.
그렇죠.
전 찬성인 것 같아요.
그게 맞죠.
그러니까 이게 분명 시일이 걸리거든요. 공동체로 우리가 이야기를 모아서 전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바뀔 수는 그런 공동체였다면 진짜 바뀌었겠죠. 근데 시일은 분명 걸리는데 제가 여러 분야에서 경험을 한 바 시일은 걸리지만 신경은 써줘요.
바뀌긴 바뀐다.
바뀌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나의 권리잖아요.
네.
그렇죠.
나의 권리는 내가 말하면 돼. 근데 이거는 누구를
공동체.
그렇죠, 그렇죠.
고자질이라고 하면 좀 말이 안 맞긴 한데, 그러니까 어떤 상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전 고자질이라 생각하지 않고 우리 모두의 권리라고 생각해요.
상대의 권리.
그렇게 해서 저도 항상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공동체 힘을 빌어서 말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여자 선배를 딱 찍어서 이야기하면 분란이 일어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름을 얘기하기는 그렇고.
그런 식보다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야근이나 이 팀워크 자체가 문제가 있으니 이걸 개선해보자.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
그쵸, 그쵸.
구조를 바꿔야 돼.
예, 예, 예.
이거 안 돼. 이거 혼자서 뭐 야근 해봤자 고쳐지지 않아요.
이게 보통
그래서 저는 야근 안 합니다.
기승전 야근.
<laughs> 기승전 야근 안 됨.
대기업에서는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육아 휴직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내지는 저학년의 학부모들은 좀 더 일찍 가게 해줘요. 그리고 팀 프로젝트도 그들과 함께.
네.
그러니까 엄마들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고 미혼 여성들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공통된 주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공통 분모의 교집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따로 이렇게 팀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솔루션을 팀장님한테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막연하게 얘기하는 것보단 혹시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결혼을 앞두고 있고 결혼을 하게 될 건데 저희 안쓰럽다는 말을 좀 먼저 한 다음에 얼마나 선배가 먼저 갈 때 안쓰러운지 모르겠어요. 저도 곧 그런 입장이 될 건데 그런 입장이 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제안을 하게 되면 팀장님도 뭐 익히 겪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좀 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음.
누군가를 다치게 하지 않은 방법이면서도
그럼요.
음.
맞아.
현명하게
네, 네, 네.
음.
의견을 전달할 수 있겠네요.
음.
네.
일례로 이런 케이스 있어요. 예전에 저희가 취재를 했는데 그 공기업들 이제 남성 육아휴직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공기업들은 이제 여성들 육아휴직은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아직도 남자가 이제 육아휴직을 낸다 그러면 되게 색안경을
그렇지.
맞아.
끼고 보는 거죠.
그렇지.
근데 그 사람들 어떤 사람 같은 경우 1년까지도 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한 건 뭐냐면 대화였어.
음,
대화.
음.
내가 이번에 이제 아이를 갖게 돼서 하는데 우리 가정을 위해서 뭔가 할 게 있더라. 그래서
음.
그 시기만 할 수 있는 게.
이러이러한 것들을 내가 하고 싶은데 미리 좀 양해를 해줄 수 있겠냐라고 이제 상위권에 있는 그런 칩이나 이런 분들이랑 이야기를 먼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전공법을 하니까 더 길이 잘 열렸더라.
네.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
맞아요. 전공법은 정말 효과가 직방이라는 것은
음,
그렇죠.
음,
<laughs>
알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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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 그런 식으로 해서 개척해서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기 때문에.
음.
근데 이게 전공법도 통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 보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전공법을 했지만 돌아왔을 때 자리가 빠져 있다든지 발령이 난다든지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고, 제 지인이 그래서
오, 아,
음.
저분이 육아휴직을 했기 때문에 나도 남자 아빠 육아휴직을 한번 써보겠다. 그래서 기대를 갖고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분이 돌아왔어요.
아, 어,
그분이 광주 사람이라면 저기 강원도로 발령이 났고요.
아이고.
그걸 지켜보는 입장에서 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음.
어,
전공법이고 뭐고 회사에서는 경고 같았던 거죠. 남성들이 참 많은 곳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정말 획기적이었다. 그래서 다들 이제 써보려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나 그 밑에서 이제 눈치 보고 있었던 사람들을 단칼에 잘라버리는 그런 거였죠.
음,
아직까지도 남성 육아휴직이 확실히 사회적으로 너무 힘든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아직도 이런 곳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어디냐부터 <laughs> 시작해서 벌점을 주고, 좀
음,
음.
익명으로서라도 좀 고발할 수 있는, 그래서 좀 부당함이
음,
음.
좀 가해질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공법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는 거지.
음.
네. 우리 아이나띠 선생님께서 아까 정리해 주시기로는 우리 팀장님께나 담당자를 찾아가서 그분을 직접 지목하지 않고 우리 이 시스템이 지금
네. 음.
음. 맞아.
음,
불합리하다를 중점적으로 함께 얘기를 해보는 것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분도 안쓰럽다라고 얘기해야죠.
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말씀 듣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이제 예전에 봤던 다큐 중에 이제 프랑스의 뭐 디올 쪽에서 이제 그 패션쇼를 준비하는 다큐가 있었어요.
음.
네.
근데 내일이 패션쇼를 올리는 날이었어요.
음.
근데 전날 이제 다들 이제 작업을 하는데 사실 그게 막바로 옷이 다 완성되지 않잖아요.
음.
또 이제 뭐 디렉터가 디자이너가 아, 이 옷 마음에 안 든다 이런 폼으로 바꿔라 이러니까 결국 다 뒤집어 쓴 거야.
네, 밤샘하죠. 바꿔. 네.
그래가지고 세상에 여기 막 비즈가 엄청 달린 건데 이걸 다 뜯어가지고 다시 붙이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걸 옷을 한 벌당 한 명씩 하게 돼 있는데 자기가 그러니까 완전 독박 쓴 거잖아요. 하고 있는데 놀랬던 게 뭐냐면 밤이 되니까 일이 끝난 다른 스태프들 다 오는 거야.
아유. 네.
아,
그래.
같이 다 이걸 다 따고 있더라고요.
그쵸.
감동이다.
그래서 나는 유럽 애들 하면 지밖에 모르고 이럴 줄
맞아요.
개인주의,
알았는데
맞아요.
예.
개인주의.
그게 아니야. 팀이니까. 다 하더라고요. 그 다음날 자 초과 시급 찍고 가요. 이거 얼마 그래?
아, 예.
어.
초과한 거 다 인정해준단 말이에요.
예.
그거다, 그거다. 그거다.
그러니까
그거야.
어, 그거다.
개인적인 삶을 충분히 누리면서 개인적으로 서로를 범람하지 않으면서 하지만 팀으로 뭉칠 때는
그리고 내가
그렇죠.
똘똘.
초과로 일을 하면 초과 식을 받는 거지.
그치.
<laughs>
아, 그게 너무 쿨하다. 자 찍고 가요. 딱 이게 착.
우리나라 완전 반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맞아요.
협력을 원하지만 안 좋을 때만 협력을 원하고 그리고 시급을 더 올려주거나 그렇진 않고 초과 시간이 됐을 때.
찍지 마. <laughs>
아, 이거 배워야겠네요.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음.
디올이라는 브랜드가 왠지 더 고급스럽게 뭔가 인간적인 그런 냄새도 나고, 디올을 한번 <laughs> 방문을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요.
<laughs>
오늘 귀인 스토리에서 귀인 있는 사연을 아까 안 뽑았는데 굳이 뽑는다면 오늘
오늘 디올입니까?
네, 디올이네요.
디올이었습니다.
<laughs> 역시.
<laughs> 네, 역시 우리 민디님
<laughs> 아, 좋아요.
아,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향수도 있고요.
역시. <laughs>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자, 그래요. 오늘 이렇게 또 두 가지 사연 만나봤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정말 깊은 고민들 함께 나눠보고 다양한 솔루션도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귀인 있는 사연, 귀인 있게 전해드리는 귀인 스토리 네 번째로 함께한 시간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의 참견이 필요하신 분들은 광주 MBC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정오의 희망곡 귀인 스토리 방에 사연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채택을 통해서 이렇게 열정을 쏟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도 귀인 있는 사연, 귀인 있는 이야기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귀인 스토리였습니다.
빈소리였습니다.
<laughs>
너무.